남편 잃고 5년 만에 만난 좋은 분. 그런데 자식들이 하는 말이 재산 뺏길까 봐 걱정이라며 극구 반대합니다. 70평생 살면서 이런 말 들을 줄 몰랐어요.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5년이 흘렀어요. 혼자 지내는 게 너무 외로워서 우울증까지 왔었죠. 그러던 중 성당에서 김 선생님을 만났어요. 부인을 잃고 3년 된 분이었어요. 처음엔 그냥 인사만 나누다가 점점 이야기를 나누게 됐죠. 혼자 지내기 힘드시죠? 네, 정말 외로워요. 서로 위로가 됐어요. 몇 달 후 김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. 선생님, 우리 함께 지내면 어떨까요? 혼자보다는 둘이 낫지 않을까요? 저도 그 생각에 동의했어요. 아들, 딸에게 말했죠. 엄마가 좋은 분 만났어. 재혼하려고 해. 그랬더니 아들이 펄쩍 뛰더군요. 엄마, 정신 차리세요. 나이가 몇인데. 아들아, 엄마도 외로워. 혼자 지내기 힘들어. 엄마, 솔직히 재산 문제도 있잖아요. 그 아저씨가 엄마 재산 노리는 거 아니에요. 딸도 마찬가지였어요. 엄마, 우리 입장도 생각해 주세요. 동네에서 뭐라고 할까봐. 재산은 우리가 물려받을 건데 남이 끼어들면 어떡해요. 김 선생님을 집에 초대했는데 아이들이 대놓고 차갑게 대하더군요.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해도 고개만 끄덕이고. 정말 창피했어요. 결국 아이들이 단체로 찾아와서 말했어요. 엄마, 재혼은 절대 안 돼요. 재산 분할도 복잡해지고 나중에 문제 생기면 어떡해요. 너희들은 각자 가정 있잖아. 엄마는 왜 혼자 늙어야 해? 그래도 엄마는 엄마예요. 다른 남자랑 사는 건 보기 싫어요. 김 선생님께 죄송해서 만나지 말자고 했어요. 좋은 분이었는데 자식들 때문에 포기할 수밖에 없었죠. 지금도 혼자 살고 있어요. 아이들은 가끔 안부 전화만 하고 명절에나 얼굴 봐요. 외로워도 참고 살아야겠어요. 자식들은 제 재산은 걱정하면서 제 외로움은 걱정 안 하네요. 70평생 살면서 가장 서운한 일이었어요. 오늘 이야기도 공감되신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.